다시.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오늘 좀 어, 늦지막히 열 시 십칠 분에 학교로 가는데 오늘 아들애를 데리고 같이 오피스에 갑니다. 자, 인사.
안녕하세요.
네. 아들애는 지금 어 지금 grade가 어떻게 돼요?
Um, ninth grade year.
Ninth grade 고등학교예요?
고등학교.
예. 방학했죠?
네.
안 했죠. 네, 사실 내일 하는 건데 고등학교, 미국 고등학교 마지막 한 주는 뭐 수업도 안 하고 학교도 잘 안 가도 돼요.
왜냐면 마지막 two days. 마지막 two days가 그 exam을 take 하는 거여서 그래서 그 안 올 수 있어요.
음.
Exam 타면.
아, 고등학교가 중학교에 비해서 어때요?
훨씬 쉬워요. 그리고 어, less strict하고 핸드폰도 할 수 있고.
미국 고등학교는 여기 지금 남부 시골인데요. 수업 시간에 핸드폰 해요. 자기 할 일을 마치면 선생님이 핸드폰을 할 수 있게 해주나 봐요.
네.
그래서 얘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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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뭐, 쇼츠 아니면 오락하죠. 근데 오락 막 두세 시간씩 하고 오고 참 미국 공교육에 아주 그냥 산실을 보여줍니다. 얘들이 일곱 시 오십 분까지 학교 갔다가 세 시 반인가 끝나거든요. 그럼 이제 그때부터 이제 extracurricular activity가 있으면 하고, 그리고 집에 오는데 숙제도 뭐 거의 없는 편이고 그야말로 할 사람만 하는, 공부할 놈만 해라, 뭐 그런 분위기예요.
네.
그러니까 애들은 이제 해피하죠. 아, 뭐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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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분위기인데 정말 극소수, 극소수는 아니고 소수의 할 애들만 공부하고 좋은 대학 가고 나머지는 그냥 그런 거예요. 얼마 전 서베이에서 보니까 이천 년 초반인가에 비해서 이제 대학 안 가도 된다, 대학 안 가도 상관없다라는 그 비율이 육십육 퍼센트인가 나왔어요. 설문조사에서. 대학 안 가도 상관없다. 근데 그게 참 좋은 징조가 아니에요. 예전에는 한 십 년 전인가 여론조사에서 대학 안 가도 상관없다가 한 삼십 퍼센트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육십육 퍼센트 나와. 왜냐면 대학 등록도 너무 비싸고 뭐 그러다 보니까 정말 안 가도 된다. 근데 모르겠습니다. 대학 교수 입장에서 볼 때는 대학 가야죠. 네, 대학 가야죠. 사업을 하도 대학을 가고 해야죠. 저희 어머니 옛날 말씀에 리어카를 끌고 장사를 해도 대학을 나와야 된다. 그죠? 그래야 이제 발전 가능성이 있고 뭐 그래, 그 한국에 이제 교육열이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 교육이 참 참 여기가 또 남부 시골이라 또 그런 것도 있죠. 자, 이제 비트코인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제가 비트코인 하도 얘기하니까 아들애도 이제 비트코인을 아는데, 이제 나중에 얘가 이제 커가지고 한 이십 년 뒤에 그런 얘기 할 거예요. 아빠는 왜 비트코인 안 샀어?
지금도 얘기하는데?
어, 지금도 얘기한대요. 지금도 이제 알면은 아빠는 왜 십 년 전에 비트코인 안 샀어? 그런 얘기해요. 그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 세대가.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제 일찍 주식도 제가 가르쳐 주려고 그러고, 그 잡을 잡자마자 반드시 지수형, 어? 주식 해야 된다. 잡 잡으면 반드시 해야 된다. 그래서 save for the rainy days 꼭 해야 된다. 그죠? 그걸 가르쳐 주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제가 나오기 전에 확인했는데 팔만 칠천 갔어요. 아까 보니까 팔만 팔천, 구천도 갔었고, 어제는 잠깐 그 바늘형으로 거의 구만에도 한 번 도달했었어요. 자, 그래서 다시 팔만 칠천, 팔천 됐다가 좀 팔만 칠천 좀 떨어졌는데, 자, 이제 그 우리나라 비트코인의 그 대표적인 그, 그 유튜버들 있죠? 기조를 바꿨어요. 어제부로 기조를 바꿔가지고 무슨 얘기 하냐면, 이 사이클이 틀어진 건 확실하다. 비트코인이 사 년마다 사이클이 있는데, 그죠? 사 년마다 피크를 쳤다가 다시 또 일 년 하락했다가 또 서서히 올라와서 피크를 치고, 이제 그 사이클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무너지고, 그걸 이제 어떤 근거로 드냐면은, 이제 자산 엠브이알비가 이제 그, 그 사이클, 그 엠브이알비로 이제 대충 그 사이클도 짐작하고 그게 좋은 지표였는데, 그거를 안 하고 또 금하고 비교를 하더라고요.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죠. 해외에서 시작했는지 한국에서 시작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그 가치를 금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그 금값이랑 비, 비트코인의 가치랑 비교해서 작년 말이 최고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바닥 근처에 왔는데, 그 차트를 향해서 분석해 보면 바닥이 육만에서 칠만 사이일 거다. 아무리 바닥이 와도 안 올지도 모르고 바닥이 온다면 육만에서 칠만 사이다. 뭐 육만 오천?
근데 그거는 이제 사실 정상적인 사이클로 가도 육만이 바닥이죠. 근데 뭐 한 오천이나 만 올린 거예요. 왜냐면 금이랑 비교를 하니까. 원래 정상적으로 비교를 하면은 바닥이 작년에 그 피크치보다 덜 오거든요. 그럼 작년 피크치가 육만 두 번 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아무리 떨어져도 육만 밑으로는 안 간다는 건데, 뭐 그렇게 보면 그렇고, 금이랑 비교해서 이제 육, 칠만 간다는데 칠, 팔, 칠, 팔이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쨌든 기관이 개입을 했으니까 그 바닥치도 육만보다 높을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올라가는 것도 십이만 팔천에서 끝났으니까. 그래서 어쩌면 뭐 지금이 거의 바닥에 근접한 게 아닌가 뭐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일리는 있어요. 자, 제가 이제 유튜버들의 그 어떤 대변을 하자면 그 악플이 엄청 달리죠. 그 악플이, 악플이 이제 bad reply야. 악플이 엄청 달리는데, 자, 일, 일 번. 그 사람들이요, 그런 확증 편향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은 일단 유튜버 같은 거 못해요. 거의 정치와 비슷하죠. 나 국회의원 나갈 때 반드시 돼서 이선을 준비한다 뭐 그런 마음으로 안 하면 국회의원 선거에 나갈 수도 없고 당, 당선될 수도 없고, 그죠? 자기 최면. 이제 이제 그 문제는 자기 혼자만 자기 최면을 해야 되는데, 독자들한테 이제 강요를 하고 자기가 뭐 십만, 오십만 그런 유튜버가 되면서 이제 강요를 하면은 이제 그게 잘못됐을 때 이제 엄청 욕을 먹는 거죠. 근데 그건 당연한 거고요. 그죠? 그거 감내해야죠. 그 사람은 그럼으로써 그, 응? 구독료를 다 또 가져가잖아요. 아니, 좀 그 광고료. 근데 광고료로만은 유튜버들이 그 전업이 안 돼요. 그러니까 다 멤버십하고 구독하라 그러고 뭐, 뭐 싸게는 뭐, 응? 얼마예요? 뭐 팔천 원, 만 원부터 비싸게는 뭐 어떤 사람 보니까 저희 와이프가 한번 네이버에 가입했었는데 영어 이름인데 달에 팔만 원을 받더라고요. 그, 참, 근데 이제 와이프가 해보더니 맨날 똑같은 얘기 한다고, 그리고 약간 신비주의고 정확히 종목 찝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두루뭉실해서 맞으면 뭐 거봐라 하고, 그래서 와이프를 끊었어요. 그러니까 한 삼, 삼 개월 하다, 이, 삼 개월 하다가. 저 와이프가 원래 좀 팔랑귀거든요. 나이 말 잘 듣고. 저는 리딩방 이런 거 거의 잘 믿지 않는 수준인데, 근데 어쨌든 돈이 좀 많으면요, 한 뭐 억대로 굴리면 한 달에 팔만 원 별거 아니고 그대로 하면 또 수익 나거든요. 그러니까 뭐 가치가 있다고 봐요. 예. 돈이 좀 있으면은, 돈을 좀 굴리면은 뭐, 뭐 오억 이상으로 굴리면 제가 볼 때 뭐 리딩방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봐요. 사, 그 사기꾼이 아니면.
자, 그래서 어쨌든 유튜버들이 그래요. 그래가지고 좀 더 막 과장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그렇게 되는 거고, 저만 해도 그렇습니다. 어떤 댓글 중에 하나가 어제 오늘 생각이 그렇게 바뀌냐 막, 그죠? 계속 밀고 나가야 된다 그러다가 그 다음날 유튜버 올려서 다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참 황당하죠. 근데 그게요, 대응이에요. 대응. 그 대응이에요. 제 구독자분 중 한 분이 뭐 저희 형 포함해서, 저희 형도 제가 처음에 비트코인을 그 사라고 제가 종용하고 그래가지고 제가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저 팔 때 형한테 얘기해 줬어요. 형 지금 이 기조가 안 좋으니까 다 팔아니까 자기는 그냥 들고 있는데 몇 번 얘기했는데 계속 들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책임이 있어요. 책임이 있고, 자, 딴 걸 떠나서 그렇게 믿음이 없으면 사실 야, 이거 투자하고 이걸 관리해 나가기가 힘든데, 저는 또 대응의 측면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믿음이 있지만 그 현 시점에서 그렇게 막 추풍 낙엽이 되고 막 기조가 안 좋고 너무 그러면은 대응을 해야 돼요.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자산보다에 비해서 저는 많이 들어간 편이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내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대응을 빨리 한 것뿐이고, 지금도 또, 또 일부의 자산이 아직 들어가 있어요. 또, 또 다시 샀어요. 기저가 괜찮을 때. 그리고 막 추풍 낙엽으로 육만까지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를 대충 보고 샀는데, 그래도 저도 모르죠, 어떻게 되는지. 그나마 팔만 칠천, 팔천 유지해 주는 게 thank you죠, 지금. 그게 thank you예요. 안 그러면 금방 막 몇천 불씩 몇만 불씩 또 다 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튜버들은 그렇다. 그래서 그 사람들 뭐 이해는 안 가는 건 아니지만 이제 본인 판단은 본인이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도 이제 상황이 바뀌고 그 surrounding이 바뀌니까 아직 가보지 못한 미지의 길을 가니까 그거를 대처를 하는 거예요. 대처를 해서 또 이 분석 저 분석 내보고, 그죠? 근데 뭐 그, 그, 어, 달러 대신 금에다가 이렇게 그걸 치환해 가지고 분석을 해봤다는 건 글쎄요. 그건 좀 뭐 새로운 분석일 수 있는데 뭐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죠. 사실 그거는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고 그냥 하나의 설로 그냥 보는 거지 그게 뭐 전혀 맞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자, 기름도 없는데 이따 올 때 넣어야 되겠네요. 기름.
음.
자, 그래서 일단 그렇게 뭐 롤러코스터는 엄청 타고 있어요. 어저께 어떻게 해가지고 구만까지 갑자기 그 니들이 하나 솟았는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건 또 아직도 제가 뭐 또 잘 보지 않아서 다른 그 자료들을 잘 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그만큼 지금 변동성이 엄청 심해요. 그런데 버텨주는 게 참 다행이다. 그리고 여기저기 들어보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절대 코인이 떨어져서 망할 이유는 없다고, 그거 다 이제 FUD, 다 잘못된 그 정보고 그렇다고, 음? 걔들이 절대 현재까지 그 나온 바로는 이제 절대 팔 것 같지 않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지금까지 버텨본 분들은, 저도 지금 일부가 다시 들어갔는데 그냥 일단은 있어 보는 수밖에 없어요. 예, 일단 있어 보는 수밖에 없고, 이게 막 빠져서 육만이나 뭐 육만 오천까지 빠진다는 기미가 보이면 빨리 팔고, 팔고 기다 대응해야 돼요. 응? 그 실내로 뭐 팔만 밑에는 몇 번 가봤잖아요. 근데 이게 뭐 칠만 오천, 칠만 사천 뭐 이렇게 간다 그러면 팔아야죠. 거기 그 선 터치한다 그러면 팔아야죠. 지금 구만을 올라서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죠? 비트코인이 구만을 올라, 그 어떤 이유로 절대 구만 올라서지 못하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한 내려앉았다는 거예요, 일단. 그리고 지금 뭐 좋은 신호가 하나도 없고요. 지금 좋은 기저가 하나도 없고요. 그러니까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가 제 생각입니다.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지켜봐야 된다. 제 생각이고, 물론 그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그 비트코인의 펀더멘탈은 변함이 없어요. 그거는 나중에 엄청난 자산이 될 거예요. 예, 지금 또 이렇게 분위기가 이렇지만 나중에는 엄청난 자산이 될 거다. 그리고 그게 이제 일단은 지금은 버티는 것만 해도 다행이다. 그죠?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비가 살살 오는데 날씨도 좀 풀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아침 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